설날을 맞아 한국의 대표 관광지 남이섬은 관광객을 위한 풍성한 행사와 볼거리로 가득합니다. 한국의 청정 자연이 숨쉬는 강원도, 그 중심에 있는 춘천 남이섬에서는 설 명절을 맞아 설날 남이섬이 좋습니다라는 특별 행사가 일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흥겨운 길놀이 한마당부터 세계 민속 놀이터, 얼음체험, 마술쇼까지 설맞이 관광객들을 겨냥한 풍성한 볼거리로 가득합니다. 설날 정취가 물씬 나는 무료 체험 행사들도 가득합니다. 거대한 얼음벽에 가족과 함께 소원을 빌어보는 얼음벽 소원지 붙이기와 한국, 중국, 일본, 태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국의 신기한 민속놀이를 체험해보는 세계 민속 놀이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啊，我们来到南怡岛，然后在这边玩的觉得挺开心的，嗯，呃，挺有风格的一个小岛。
雪景非常的美。
啊，我们刚刚在那边雪地拍了很多很漂亮的呃照片，而且是那个冬季恋歌的也拍摄地，所以尤其现在冬天，呃，有落雪，就风景特别漂亮。
马上就要去体验这边的一些活动跟游戏，刚刚在旁边参观了一下，感觉特别好玩，跃跃欲试。
对对。
정유년 닭의 해를 기념한 재미난 이벤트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 인 일 조로 닭머리띠 바구니에 복주머니를 던져 넣어 결과에 따라 풍성한 선물을 얻을 수 있는 복받는다 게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폴라로이드 즉석사진 증정 이벤트와 작은 민속놀이 체험장 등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남이섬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관광지 중에 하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남이섬에서도 많은 관광객들이 이제 설 연휴를 찾아주실 텐데 잊혀져가는 이런 어떤 민속놀이라든가 놀이 체험 문화를 섬에서 한번 재현하면서 그 사람들이 또 즐기고 또 이런 어떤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신년 快乐.
한편 세계적인 열풍이 불고 있는 포켓몬고를 남이섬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이섬 곳곳에는 모바일 증강현실 게임 포켓몬고의 포켓스탑과 체육관이 대량으로 모여 있습니다. 특히 쉽게 볼 수 없는 희귀 몬스터들이 섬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어 포켓몬고 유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일부러 서울에서 이거 하러 여기까지 왔는데 생각보다 스팟도 너무 많고 포켓몬도 많아서 앞으로 여기 자주 올 생각이에요.